30살의 최윤종. 4개월 전부터 범행 도구를 준비하고 CCTV가 없는 장소를 물색한 뒤 일면식도 없는 여성을 무자비하게 폭행하고 목졸라 숨지게 한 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인할 의도가 없었다고 주장합니다. 과연 그럴까요? 한 생명을 앗아간 이 잔혹한 범죄는 왜 벌어진 걸까요?
저 선생님 좀 진정하시고 얘기 좀 나눌 수 있을까요? 아니, 말씀 좀.
듣고 싶어서 왔어요.
우린 최 씨의 아버지와 대화를 하고 싶었지만 굳게 닫힌 문은 두 번 다시 열리지 않았습니다. 이웃들이라면 최 씨에 관해 뭔가를 알고 있지 않을까?
얼굴을 몰라요, 사실은. 모르겠어요.
지금 세상에 같이 옆에 사도 인사도 안 하고 지내는데.
그 알고요.
예.
저는 그 옆에 살아요. 네. 근데도 몰라. 그 집에 뭐 문 열고 들어간 적은 진짜 못 봤어요. 네. 뭐 사고 치는 아들들.
조용한 가족이랍니다. 8년 전 이곳으로 이사온 최 씨 가족의 얼굴조차 모른다는데요. 그런데 우린 어렵게 최 씨의 고등학교 동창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. 그는 최 씨를 어떻게 기억하고 있을까?
성향 자체는 굉장히 조용하고 내성적이었던 친구였고, 그래도 먼저 다가가서 말을 걸면은 막 벽을 치고 그렇게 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제가 숙제를 안 해냈을 때는 또 컨닝도 도와줬었고, 지금 현재 있는 사건이랑 이게 매치가 안 돼서 좀 많이 충격을 받았죠.
학창시절에도 존재감이 없었다는 최 씨. 하지만 최 씨는 또 하나의 사건을 저지르고 뉴스에 등장한 것으로 확인됩니다.
군대 체질이 아닌 것 같아요.
군 생활에 적응하지 못했던 최 씨가 입대 2개월 만에 소총과 실탄을 들고 탈영했다가 체포된 겁니다.
캐릭터를 조금씩 조금씩 바꾸어서 이제 혹한기 날에 맞춰서 사람들 시선이 안 갈 때 그냥 화장실 간다고 하고서 갑자기 홀연히 탈영했어요. 총 들고.
오랜 계획 끝에 혹한기 훈련 중 탈영했다는 최 씨. 이 일로 2개월 뒤에 전역한 그는 우울증 진단을 받고 은둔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. 그 뒤 무직으로 살았다는 최 씨. 그의 흔적이 확인된 곳은 다름 아닌 PC방이었습니다.
혹시 최윤종이라고 혹시 등록이 돼 있나? 작년 11월까지요? 아, 총 얼마나 좀 방문을 했어요?
손님이었었던 건 맞아요. 근데 3년 전이 마지막 방문 기록이 있었고 토탈 13시간 정도밖에 사용 안 했어요.
여러 곳을 옮겨다니며 명절에도 PC방에 있었다는 최 씨. 하지만 의아하게도 그가 올해 PC방을 방문한 행적은 찾을 수 없었는데요. 최 씨 어머니는 한 언론사를 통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
그 사람이 깔아서 막 돌린다고 막 야 감춰버리고 막 휴대폰 막 버리고 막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사건 날이 한 10일 정도 된 것 같은데 8일, 9일 정도?
치료를 거부한 채 친구들은 물론 가족들과도 소통하지 않았다는 최 씨. 그런데
주로 뭐 도서관 아니면 산에 이렇게 다니다 보면 한두 번씩 맞닥뜨린 적이 있어요.
경찰은 데이터 복원을 통해 최 씨가 휴대전화와 컴퓨터로 성폭행, 살인 등의 기사를 검색한 것을 확인했습니다. 그리고 범행 4개월 전 너클을 구입한 그는 뭘 위해 둘레길 일대를 서성였을까? 전문가는 평소 조용한 최 씨가 범행 당시 폭발적인 폭력성을 보인 이유에 주목합니다.
아마 참았을 것입니다. 공격성이나 분노가 숨어 있을 수 있었다라면은 반대로 그것이 이제 용수철처럼 튀어 올라서 반동 형성에 의해서 타인을 향한 공격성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. 그거는 심각한 우울증만큼 또 심각한 타인에 대한 분노도 숨어 있다라고 봐야 되는 것이죠.
예컨대 너클을 구입할 그 당시부터 타인에 대하여 적대감을 분풀이성으로 표현할 그런 계기를 찾고 있었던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해야 되겠죠. 일단은 사람들에게 발각되기 쉬운 시간대에 과한 어떤 폭력 수위를 보이는 또 심지어는 성적 접촉에 오히려 더 둔감함을 유발할 만한 범행 도구를 이용해서 그렇게 벌어진 그 과정이기 때문에 이거를 피의자의 주장대로 성범죄가 목적이라고 믿어도 되겠느냐 상당히 의문이 있는 그 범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살인 사건으로 보여요.
우린 최 씨에게 묻고 싶은 게 많았습니다.
피해자 결국 사망했는데요. 하실 말씀 없으십니까?
죄송합니다.
언제부터 범행 계획했습니까?
그건 잘 모르겠어요.
죄송하다, 모르겠다는 그의 말은 그저 한없이 가볍게만 느껴지는데요. 그리고 그에게 목숨을 빼앗긴 미연 씨는 이제 사진 속에서만 존재합니다.
저도 지금 제일 억울한 게 그거지. 왜 그렇게 진짜 괜찮은, 이 사회에서 가장 괜찮은 사람을 왜 그렇게 참 데려갔는가, 왜 그런 피해를 이 친구가 입어야만 했는가.
분노와 슬픔이 오갑니다. 참 좋은 사람이었던 그녀와의 이별은 너무 어렵기만 한데요.
다들 너무 고마워. 우리한테 행복을 많이 주고 가서 너무 고마워. 그래서 우린 진짜 좋은 기억만 갖고 있을게. 너도 잘 가. 모두 입을 모아서 그 얘기를 다 한 번씩 했거든요. 그러니까
우리 또 만나.
황망한 소식을 듣고 빈소를 찾아온 사람 중엔 미연 씨의 제자들도 있었습니다.
빈소에 가보면 애기들이 다 편지를 써왔어요. 어떤 애기는 이제 자기 사진을 주고 갔어요. 이제 선생님 하늘 날아가셔도 나 잊어버리지 마세요. 첫 담임이 선생님이었는데 지금도 연락하고 너무 좋은 선생님이다.
소중한 가족, 다정한 친구, 훌륭한 스승이었던 미연 씨는 왜 일면식도 없는 최 씨에게 살해당해야 했을까? 방학이 끝나면 교실에서 아이들을 만나 소박하지만 행복한 일상을 누렸을 미연 씨. 그의 평범한 삶이 없어졌습니다. 안전한 출퇴근길이 사라졌습니다. 그리고 그 자리에 놓인 건 또다시 불안인데요.
너무 아까워요. 출근 중에 그런 건데 너무 억울하다. 당연히 가해자가 벌을 저는 제대로 받는 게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고요. 길 가는 사람들이 이제 이어폰을 안 꽂고 다닌다고 하더라고요. 소리가 안 들리니까. 그리고 다른 모르는 사람 행인도 손에 뭘 쥐고 있나 이렇게 보면서 걸어간다 하는데 경계를 더 강화하는 이런 얘기 말고 좀 실효성 있는 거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.
존재만으로도 반짝반짝 빛이 났던 미연 씨. 그녀가 떠난 지금 이 흉흉한 세상은 너무도 어둡고 캄캄하기만 합니다.
당연히 제 동생 뒤에 이런 일이 안 생겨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